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기만 하는 물가 때문에 우리 엄빠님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텐데요. 그래서 새롭게 발표된 정부지원금 소식에 대해서 긴급하게 가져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지원금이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기만 하는 물가 때문에 우리 엄빠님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텐데요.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정부에서 지급하는 지원금이 참 쏠쏠합니다. 이번 연도에는 지원금 규모가 다소 축소가 되었었지만 내년부터는 지원금 종류가 늘어나고 금액도 더 커지며 수급 대상 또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발표된 정부 지원금 소식에 대해서 저희 걱정마엄빠에서 긴급하게 가져왔습니다. 올 십일월까지만 신청이 가능한 지원금 소식도 있으니 꼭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구독자 이십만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버튼을 눌러서 조금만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몇 년간 코로나 때 재난지원금을 비롯하여 정부에서 다양한 지원금이 지급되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를 요 몇 년간과 비교하면 지원금이 축소된 것 아니냐라고 느끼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지원금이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정부에서 편성하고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보건복지 분야 총 지출은 이천이십삼 년 대비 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백이십이조 사천오백삼십팔억 원이고, 사회복지 분야의 예산은 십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백사조 팔천백삼십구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총 예산 증가율이 이 점 팔 퍼센트가량이란 점을 고려하면 보건복지 분야 예산은 다른 분야에 비해 많이 증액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증액된 것을 보면 정말 이천이십사 년에는 다양한 정부 정책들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천이십사 년부터 바뀌는 정부 지원 정책에 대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당장 십일월부터 신청을 받고 있는 정부 지원 사업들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연극이나 영화, 도서 구입 등 문화생활을 할 때 드는 비용을 정부 지원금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위에 말씀드린 문화생활 비용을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정부 지원금은 바로 문화누리카드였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문화누리카드가 올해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십이만 원을 지원해줬고요. 내년에는 십삼만 원으로 더 오른다고 합니다. 꽤 쏠쏠한 금액인 만큼 빨리 신청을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더 서두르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삼 년 문화누리카드 지급분은 십일월 삼십일에 신청이 마감되기 때문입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여 발급받거나 문화누리카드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발급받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발급을 받으셨다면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사용분이기 때문에 꼭 올해가 가기 전에 다 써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난방비 지원금입니다. 이번 겨울 난방 틀려고 하니 작년부터 올 초까지 난방비 고지서 폭탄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당시 수십만 원에 달하는 고지서가 청구되면서 많은 분들이 난방 틀기 무섭다는 반응이 많았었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올겨울 난방비 지원 정책에 대해서 발빠르게 대처를 하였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일 정부에서는 정부가 올겨울 최대 오십구만 원까지 난방비를 지원한다는 내용의 정부 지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동절기 난방비 유하기라는 이름으로 총 여섯 가지의 지원 사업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표적인 지원 사업으로 에너지 바우처가 있습니다. 정부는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평균 지원 금액을 올해 삼십만 사천 원으로 인상한다고 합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사 대 기초급여 수급자이면서 가구원 중 노인과 영유아 등이 포함된 가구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도시가스 및 지역난방 요금 할인 지원 소식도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가구에 대해서는 최대 오십구만 이천 원의 난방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일반 가구 중에서 국가 유공자이시거나 자녀 셋 이상 다자녀 가구인 경우에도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등유 바우처와 연탄 쿠폰 소식입니다. 등유 바우처의 경우 한부모 가정이나 소년 소녀 가정이 해당되고 평균 육십사 점 일만 원의 등유 바우처가 지급됩니다. 연탄 쿠폰은 기초생활 수급 가구나 차상위 가구 그리고 독거노인 가구에서 평균 오십사 점 육만 원의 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으신 바우처나 쿠폰은 등유나 연탄을 사실 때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등유 엘피지를 사용하는 기초생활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가구에 대해서도 최대 오십구만 이천 원의 난방비를 지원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받았다면 바우처 발급액만큼 지원 액수는 차감됩니다. 아직 난방비 지원금에 대한 신청 방법과 시기는 자세하게 안내가 되지 않아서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십일월 삼십일에 마감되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스포츠 강좌 이용권인데요. 매월 약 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운동과 관련된 제휴처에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급해주는 바우처입니다. 오는 삼십 일까지 스포츠 강좌 이용권 누리집에서 신청하시거나 신청자의 주민등록상 관할 시군구청 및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의 유소년, 청소년들이며 부모님께서 대신 신청해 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꼭꼭 기간 놓치지 않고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에 증액되는 정부 지원 정책과 여러 지원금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즘같이 많이 어려운 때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있는지도 몰랐거나 시기를 놓쳐서 못 받는 경우 생기시지 않도록 저희 걱정마엄빠에서 꼭꼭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다음 지원금 소식도 발빠르게 챙겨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